군인이 아닌 본업에 돌아가서 충실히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스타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충성!
상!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laughs> 네, 이 내용인가요?
예, 우리들의 이제 그 빅뱅 멤버들, 그렇죠.
빅뱅 나오나요?
예, 한꺼번에 이제 제대를 하게 되는데, 지드래곤은 이제 26일 날 제대를 했는데 백골부대에서 제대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지난 3월 12일 날 현역으로 입대했던 태양, 그리고 또 다음 날 3월 13일에 입대를 했던 대성은 나란히 11월 10일 날 전역을 할 예정입니다.
네.
태양의 경우에는 이제 그 입대를 앞두고 민효린과 결혼을 하면서 이제 많은 축하를 또 받았었죠.
네. 너무 이쁜 커플이죠.
네, 그 이렇다 할 지금 현재 빅뱅에서 소문이 빅뱅되어 있지만은 유독 태양만큼은 소식이 없어요, 별로.
네, 반짝반짝 가장.
반짝, 아니, 반짝반짝반짝해요. 한데 이제 대성과 같은 경우는 군 입대 중에 건물과 관련돼 가지고 성매매 업소를 운영한 거에 대해서 방조를 했다, 알았다, 이 논란에 휩싸이면서 현재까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 중인 상황에서 제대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희한하게 이제 GD, 태양, 이 소속 부대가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검출되었던 접경지 철원하고 좀 가깝긴 가까워요.
네.
하지만 이제 소재지는 강원도인데, 그런데 이제 뭐 예전과 같았으면 팬들을 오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아시아권 팬들을 위해 가지고 이 버스까지도 대절해 가지고 관광 상품까지도 만들어졌을 상황이었는데, 이번과 같은 경우에는 당일 군부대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YG 엔터테인먼트에서 공식 그 입장문을 냈어요.
네. 그래요. 네네.
그러면서 어떻게 냈냐면, 오는 10월 그 다음에 11월 지드래곤 태양 대성의 전역과 관련해 안내드린다 라면서, 이 지드래곤과 태양, 대성이 복무하고 있는 전역 예정인 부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 검출 접경지로 더 이상 전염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 체계를 강화하고 있는 만큼 해당 지역의 방문을 자제를 권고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행정당국에서 연락이 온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행정당국 역시 각별한 주의를 요구하는 상황으로 바이러스 확산 방지 및 팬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전역 현장 방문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 그러면서 이 기다려주신 VIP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라고 했는데, 뭐 실제적으로 <laughs> 맞는 얘기는 맞는 얘기인데, 돼지열병 때문에 안 갈 팬들은 또 아니지 않을까.
그쵸. GD가 나오는데.
그리고 그리고 또 뭐 비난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YG 차원에서는 세심하게 작은 거라도 좀 신경을 쓰기 위해서 이러한 입장문을 갖다가 내긴 했는데, 과연 그 돼지열병 때문에 이런 그 제대 현장을 방문 제재를 원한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question mark를 달고 싶어요.
네. 네.
지금 현재 YG가 처한 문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대성과 관련돼서 굉장히 좀 곤혹스러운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알리거나 뭐 팬들 앞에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가 껄끄럽기 때문에 좀 돼지열병 그 이야기를 근거로서 했지만은 조금 불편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뭐 차라리 뭐 이제 GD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제대를 했지만 남은 이제 대성과 태양과 같은 경우엔 다 이제 그 서울로 들어와서 이 팬들과 만남의 자리를 한번 YG 측에서 주선을 해줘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태양. 네.
만약에 정말 그 돼지열병 때문에 문제라고 한다면 그렇게 좀 어떤 좀 편의를 해줘도, 그 다음에 또 해외에서 오고 있는 팬들, 그리고 또 이제 이번 그 YG 문제로 인해 가지고 빅뱅의 앞날, 그 다음에 또 각 멤버들의 어떤 향후 활동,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있는 팬들, 그리고 또 이제 당사자들 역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 격려할 수 있는 자리를 오로지 뮤지션으로서, 그리고 또 이제 이 정직한 아티스트로서 음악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세를 한번 자세를 갖추게 하는 그런 팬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한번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빅뱅 이제 나오니까 이제 앞으로의 그런 활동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당분간은 어렵겠죠. <laughs> 제가 비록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당분간은 조금 더, 네.
사실 남자들 같은 경우에 군대 갈 때도 정말 머리에 쥐가 나고 제대를 할 때도 머리에 쥐가 나요.
네.
뭐 기쁘긴 한데 나가서 무엇을 할 것인가,
네. 하기야 또 공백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들어요. 아마 이 지드래곤이나 아니면은 태양이나 대성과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될 것 같고, 당분간은 좀 그 휴식기를 거치면서 그 활동 계획을 모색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직까지 이제 무너지지 않은 YG의 저력이 있으니까 이런 이제 그 당사 이 소속 가수들이 활동에 복귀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해주는 게 지금까지 그 팬들의 실망을 안겨준 YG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도 네, 앞으로도 태양과 대성, 예, 활동도 솔직히 팬들 입장에서는 기대가 되잖아요. 네, 앞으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